코 수술을 잘못하게 되면 콧구멍은 거의 그대로거나 오히려 더 찌그러지게 돼요. 이런 식으로. 오늘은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코 수술에 있어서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 바로 콧구멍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수술 후에 들창코가 됐다, 콧구멍이 들렸다, 그런 걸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코끝이 들려있는 걸 각도를 숙여서 덜 보이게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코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보이는 거죠. 콧구멍이 있고, 이게 이제 정상이라고 봤을 때 수술을 해서 들창코가 됐건 그냥 들창코건 일반적으로 각도 자체가 약간 이렇게 누워서 내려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콧구멍이 이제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코를 세운다고 해서 콧구멍이 덮이느냐? 그렇지 않단 말이죠. 코를 세우게 되면 코가 점점 높아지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점점 점점 높아지면서 이렇게 되니까 이 각도 자체가 더 뒤로 밀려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이게 올릴수록 이게 들리는 거예요. 들리는 거. 원장님 코 이렇게 세워주세요. 이것만 보죠, 그죠? 밑은 다 들리는 거예요. 밑에 입술이랑 이 비주가 이루는 이 비순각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코를 수술할 때는 원래 있던 각도보다, 이 입술이 이루는 각도보다 이걸 이렇게 더 숙여줘야 된단 말이죠. 앞쪽으로. 코가 코끝이 쓸 때 들어 올리면서 앞으로 숙여줘야지 콧구멍이 더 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들창 코들이나 아니면 수술해서 구축이 와서 당겨진 코들을 내리는, 코끝 내리는 수술이 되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그렇게 권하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비공 내리기라는 수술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코가 이렇게 있고요. 콧구멍이 뭐 요 정도까지 이렇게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이제 콧구멍이 들렸다 그럴 때는 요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이 콧구멍이 노출이 되는 거예요. 요 윗부분, 양쪽에 요 부분, 날개 부분인데요. 얘를 내려주는 거, 비공 내리기라고 하는 거죠. 이걸 내릴 때 대부분이 어떻게 하냐면은 뭐 연골 같은 걸 떼가지고 여기다가 이식을 이렇게 해줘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여기가 이만큼 내려오게끔 만들어준다는 거죠. 자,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기가 그냥 붕 떠 있는 조직이에요. 그죠? 여기다 뭘 넣는다고 밑으로 내려오겠어요? 흉살이 차가지고 두툼해질 뿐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들려있는 콧구멍을 내리기 위해서는 각도를 줄여서 덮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 날개 연골 모양이 원래 그렇게 생겨서 들창코인 사람들은 그 연골의 위치를 바꿔주는 거죠. 거기다 뭘 덧대가지고 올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콧구멍 모양이 변한다고 해서 다 나쁘게 변하는 건 아니죠. 자, 예를 들어서 코가 이렇게 있을 때 콧구멍이 이렇게 있겠다, 그죠? 수술이 잘 돼도 콧구멍이 바뀌고 수술이 잘 못 돼도 바뀌게 돼요. 일반적으로 코 발달이 좋고 코끝이 서 있는 사람들은 콧구멍이 11자로 서 있단 말이죠. 수술이 잘 돼서 바뀌는 경우는 이렇게 11자로 쓰게 돼요. 콧구멍 모양이 바뀐 거다, 그죠? 근데 이제 예쁘게 바뀐 상태죠. 코 수술을 잘못하게 되면 콧구멍은 거의 그대로거나 아니면 오히려 더 찌그러지게 돼요. 이런 식으로.
왜냐면 코 수술을 제대로 했다면 코 안에 있는 날개 연골의 모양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있을 때 길게 딸려 올라가면서 얘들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11자로 바뀌는 게 정상적인 거예요. 근데 코 수술을 잘못하면 날개 연골은 그대로고 여기다가 뭐 코끝 묶어놓고 연골 올리고 뭐 피부 조직 올리고 하니까 얘들이 이제 눌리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콧구멍이 오히려 더 찌그러지게 되는 거죠. 밑으로 퍼지게 되고.
구축으로 해서 변형된 콧구멍 이런 부분은 되돌릴 수가 있나요?
전적으로 앞에 수술에서 수술이 얼마나 험하게 돼 있는지, 조직의 손상이 어느 정도 심한지, 이물질을 썼나 안 썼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기본 원칙은 이래요. 이물질이 들어있으면 이물질을 제거를 하고, 조직 손상이 심하지 않다면은 조직을 살금살금 박리를 잘해서 원래 모습대로 바뀌는 거거든요. 경험상 웬만큼 구축이 된 코들은 거의 예전의 모습과 비슷하게 복원을 시킬 수는 있죠. 예를 들어서 콧볼 축소처럼 잘라서 버리지 않는 이상은 대부분은 되돌릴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술 후에 숨쉬기가 힘들어지거나 코골이가 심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정상적으로 코 수술이 진행됐다면 그렇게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 일시적으로 수술 초기에 붓기가 있어서 숨 쉬는 게 좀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은 뭐 3개월, 6개월, 1년쯤 지났을 때 그러는 경우는 수술이 제대로 진행이 됐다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코 안에 있는 비강의 용적을 제한하게 되는 수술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절골술이라는 수술이죠. 이 뼈에 있는 각도를 줄여주는 수술이에요. 절골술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 숨 쉴 때 소리가 좀 더 난다든지 조금 답답함을 느낀다든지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또 하나가 비중격에 대한 얘기예요. 휜 코를 바로 잡을 때 의사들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휘게 만드는 경우들이 있죠. 그렇게 되면은 평생 숨 쉬어왔던 패턴이랑 다르게 숨을 쉬게 되겠죠. 수술 후에 코골이가 심해졌어요. 이런 분들은 사실 대부분은 수술 전부터 코골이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고요.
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
실제로 더 심해졌다면은 이비인후과를 가보시는 게 맞습니다.
콧구멍 모양이 변하면은 목소리도 변한다고 이렇게 물어보는.
이론적으로 보면 공기의 흐름이 바뀌면은 소리가 바뀔 수밖에 없어요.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일반적인 직업군에 있는 사람들이 느낄 정도로 바뀌지가 않는단 말이죠. 대신 직업 가수라든지 성악을 한다든지 목소리와 관련된 아니면 소리와 관련된 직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아주 느끼는 정도가 민감하기 때문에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 성악하시는 분들이 오면은 꼭 말씀을 드려요. 음색이 바뀔 수도 있다.
코 수술을 하게 되면은 언제부터 코를 편안하게 풀 수 있는지.
일반적으로는 한 6주, 한 달 반까지가 가장 조심해야 될 시기고요. 3개월까지가 조금 이제 충격에 조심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한테 한 석 달쯤 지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푸는 정도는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죠.